Okay, hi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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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hello everybody. 요즘 저는 굉장히 잘 지내고 있고 6월 달이 굉장히 6월 한 달이 굉장히 빨리 지나가가지고 네, 열심히 열심히 일하면서 지내고 있었습니다. 일단 제일 여러분들과 말하고 싶었던 게 아이디어가 하나 있는데 제가 그 인스타를 왜 약간 살짝 이게 손이 안 갈까 생각을 해봤거든요. 왜 자꾸 이런 공백기가 이게 생길까 생각을 해봤는데 약간 아무래도 사진을 올리는 게 사진 때문이지 않을까. 약간 사진 올리는 게 좀 귀찮아가지고 사진 찾고 찍고 그러는 게. 그래서 아이디어가 생겼는데 사진을 찍을 필요가 없는 약간 트위터나 뭐 블로그나 그런 걸 해볼까 생각하는데 네, 그런 걸 생각하는 게 아니라 할 것 같습니다. 곧 coming soon. 트위터 계정 곧 하나 만들려고요. 네, 그거예요. 다음 주 기말인데 응원 좀 부탁이요. 화이팅. 진짜 화이팅입니다. 저도 다음 주인가 기말인 것 같아요. 화이팅. 학교 안 가? 아, 학교 다니고 있죠. 학교 열심히 다니고 있죠. 블로그 해줘? 아, 블로그가 왜 어떻게 귀찮아요? 어떤 느낌으로? 트위터 좋아요. T, 저 T 아닙니다. 완전 아니에요, 진짜. 완전, 완전 아니에요. 어쨌든, 네, 조만간, 뭐, 트위터든 블로그든, 제가 이 생각도 해봤거든요. 제가 좋아하는 아티스트들 중에서.
사빈이 형 오세요. 필수. 근데 일단 콘서트를 하려면 곡수가 돼야 되니까 개인 콘서트 뭐든 하려면 열심히 노래를 만들어야죠. 올해 그리고 이것도 엄청 그냥 개인적인, 아니, 막 엄청 확정되거나 그런 건 없는데, 그런 건 아닌데, 그 뭐야.
작업을 하고 있다는 약간 증거라고나 할까? 약간 열심히 열심히 살았다 이런 식으로. 아, 나 진짜 오, 왜 이러지? 지금 약간 인생 이상합니다. 하, 여러분들 잘 지내세요? <laughs> 아, 진짜. 의연이 너 잘 지내? 의연이 잘 지냅니다. 의연이 오늘 영화 보고 왔어요. 엘리멘탈 그거 봤던 것 같아요. 아, 잠시만요. 모자 좀 고쳐 쓰겠습니다. 네, 엘리멘탈 보고 왔던 것 같아요. 시험 얼마 안 남았다. 다현아 공부해. 죄송합니다. 제가 내 공부 보이는 거예요? 저도 모르겠어요. 왜 이렇게 어색한지 모르겠어요. 굉장히 어색하네요. 아, 어색한 거보단 어색하다기보다는 좀 긴장이 좀 더 가까운 느낌. 콜라 술 아니죠? 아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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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합니다. 언제 새 음악을 발표합니까? 8월. 개인적인 꼭 8월에 내고 싶어요. 아, 엘리멘탈 재밌나요? 전 그거 봤어요. 스파이더맨 봤어요. 스파이더맨. 너무 많아가지고 약간 얼탔는데 딱 그 영화표 딱 보니까 이게 더빙 이렇게 써 있어서 좌절했었죠. 그래서 그거 한번 다 보고 아, 진짜 이거 너무 아쉽다 해가지고 한번 더 봤어요. 자막으로 바로 한번 더 봤는데 재밌었습니다. 여러분들 스파이더맨 보세요. 스파이더맨 보세요. 스파이더맨 보세요. 라이브 좀 또 해줘? 라이브 꼭. 아, 이게 진짜 원래 아, 일단 너무 기대는 하시면 안 돼요. 기대는 하시면 안 돼요. 아, 봐야겠다. 댓글 한번. 예.
그대들의 손가락 마디 하나하나마다 분질러 줄 그런 분의 물에 몸을 담궈 꽤나 foolish moves 묻어나는 악취 이건 누구의 손길 무구한 내 모습은 보내지 부정의 손짓, yeah.
가려놔야겠다. 아씨.
Bathe in the holy water, make me feel young again. 삐딱한 내 꼴에 눈살 찌푸리지 않았었던 때. Dip me in the six needle 시선 앞에 invincible 왜 깃틀 없이는 삐끗 new season 비슷한 너 bitter. Yeah, babe, babe, babe. Leave like I came in basement rather than payments. I pay waste and I pay dues, always pay rent, a prelude to something even greater. Laywood, spray oil, 긁고 질러 불, 질러 불, 질러 불.
아, 여기까지만 듣죠. 예. 아, 일단, 아, 뭐라 해야 되지? 아, 모르겠다. 아, 저 갑니다, 이제. 여러분들 잘 사시고, 좀만 이따 돌아오겠습니다. Goodbye. I love, goodbye. 아, 뽕스.